네, 안녕하세요. 갑토토인입니다. 예, 여러분들 그 추석 명절 잘 보내고 있으신가요? 예, 오늘은 저는 이제 추석 맞이해가지고 그 주말 축구 프리뷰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예, 제가 모든 경기를 다 이렇게 준비하진 못했고, 어, 일단 토요일부터 그 일요일까지 예, 이렇게 주말에만 있는, 어, 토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새벽까지 있는 이렇게 그 축구 경기들만 제가 여- 그 준비를 해왔습니다. 총 준비한 그 경기들은 여덟 경기 정도 되고요. 예, 그 좀 어, 제 생각을 이렇게 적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좀 <clears throat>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그 분석방에서, 아, 카카오톡에서 분석방 운영 중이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이제 리그별로 준비를 해왔는데 첫 번째 리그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경기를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리버풀이랑 뉴캐슬 경기 먼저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여-, 여덟 시 반에 있습니다. 여덟 시 반 경기고, 어, 일단 뭐 저는 답, 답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어, 리버풀 마이너스 이 연승, 그러니까 이 점 마인을 저는 이렇게 그 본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은 일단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그 공격 루트가 항상 이렇게 헤딩을 통한 그 헤딩 경합을 통한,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해서 헤더로 이렇게 넣는 골들이 좀 많아요. 어 근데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 수비 쪽에 그 반다이크가 이렇게 좀 자리 잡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반다이크를 뉴캐슬 선수들이 제끼고 골을 넣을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뉴캐슬이 조금 이렇게 골을 넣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리버풀이 홈에서 공격력이 그렇게 나쁜 팀도 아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버풀 홈발 믿고 이렇게 리버풀 마이너스 이 연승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로 열한 시에 이제 맨유랑 레스터시티 경기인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여러분들이 생각했, 아, 그, 제 주관적으로 조금 배당이 좀 괜찮을, 그러니까 value가, value라 그러죠. 예, value가 좀 좋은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예, 레스터시티 일 프렌승을 봤는데, 일단은, 예, 맨유가 사샘전을 했을 때, 그 사샘전을 했을 때를 좀 이렇게 그 바, 그 경기를 좀 이렇게 돌려보면요. 어, 뭐라 해야 되죠? 뒤, 그 뒷공간 공략하는 플레이가, 예, 선수비하고 이제 그 후에 이제 공격을 하는, 역습으로 공격을 하는 그런 팀들 상대로는 조금 이렇게 힘을 내기가 조금 쉽지 않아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레스터시티가 그 이 부분에 조금 강점을 좀 가지고 있고, 어, 전술상으로나 스쿼드상으로나, 예, 레스터시티가 밀리는 게, 어, 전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레스터시티 일 프렌승 저는 충분히 해, 해볼 만한 승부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그 울버햄튼이랑 첼시 경기인데, 이거는 이제 저는 이 점 오 오버 역배를 봤는데, 왜냐면은 지금 울버햄튼의 중앙수비수 불리 여러분들 아시나요? <laughs> 예, 중앙수비수 볼리, 예, 이 친구 지금 이번 경기에 징계로 결정, 아, 징계로 결장해서 경기 못 나오게 됩니다. 어, 그 점도 전 좋게 봤고, 그 다음에 예, 울버햄튼 공격 라인에서, 어, 이렇게, 어, 충분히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예, 그런 자원들이 충분해요. 예, 보시면은 히메네스라든지 아니면 디오고 조타, 그 다음에 뭐 트라오레 같은, 예, 이런 자원들을 가지고 있는 울버햄튼이기 때문에 첼시 상대로 충분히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예, 그런 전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 오 오버랑 더불어서, 어, 여기에다가 추가로 양팀 득점, 예, 양득 저는 이렇게 같이 추천을 하고, 아, 같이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좀 전 다득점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로리시, 어, 노리치 시티랑 맨, 그 맨체스터 시티. 예, 이 두 팀을 보면은, 보게 되면은, 일단 노리치 시티의 그 여러분들 종특을 아셔야 돼. 어, 특징을 아셔야 돼. 노리치 시티 같은 경우에는, 어, 수비 축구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수비 축구는 안 하고 강팀을 만나게 되면은, 어, 그 우리가 너네들 그 공격력으로 깜짝 놀라게 해줄게. 약간 이런 뉘앙스를 보이는 그런 축구를 좀 많이 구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맨시티 상대로는 전혀 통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일단은 뭐 맨시티가, 어, 주로 득점하는 루트, 그러니까 뭐 cutback이라든지 아니면 땅볼 크로스 같은, 예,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에 이제 그 노리치시티가 많이 좀 빈약해요. 그러니까 주로 실점을 하는 그런 그 패스들이고, 그걸 또 그 맨시티가 잘하는 팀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조금 이렇게 적특을, 어, 적중특례를 좀 노려보면서 마이너스 이 연승, 예, 가볼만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뭐 그 이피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총 네 경기 준비를 해왔고, 어, 한번 더 짚고 넘어가자면은 리버풀 마-, 그거 이마에, 그 다음에, 어, 레시, 레스터 그 일 프렌, 그리고 울버햄튼 첼시 이 점 오 오버, 그리고 양득, 그리고 맨시티 마이너스 이 연승, 예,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 리그로 넘어와가지고 이제 그 또 이제 그 주요 오 대 리그 중에 하나죠. 그 독일 분데스리가 경기를 한번 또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 그 돌문이랑 레-, 그 레버쿠젠 경기인데, 저는 이 경기 조금 이렇게 그 레버쿠, 아, 레버쿠젠보다는 돌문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중으로 쓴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도르트문트의 수비의 불안함이 아직도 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훔멜스랑 슐트의 조합이 아직도 조금 불안정하다고 저는 그렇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뭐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뭐 측면의 허술함은 뭐 여전하죠. 여러분들 경기 보시면 아시잖아요. 측면 항상, 예, 뚫리는 거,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측면의 허술함은 예나 지금이나 지금 좀 변함이 없다라는 거, 예, 그 점 좀 짚고 넘어갈 수, 그, 넘어갈 수 있겠고요. 어, 뭐, 그 돌문이 지금 수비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수비 집중력만 조금 높이면은 그래도 레버쿠젠 상대로는 예, 뭐 해볼 만한 승부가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도르트문트의 승, 예, 일 점 칠육 배당 저는 이렇게, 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웃곡이랑 프랑크푸르트 경기인데 저는 프랑크푸르트 영엔승, 아, 추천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아웃곡이 이번 시즌 그냥 망했어요. <laughs> 아웃곡 같은 경우에 지금 이번 시즌 망했는데 어, 지금 시즌에 일 승도 달성을 못하고 지금 계속 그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인데, 어, 설상가상으로 지금 그 해-, 수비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럴 전력이, 어, 리 슈, 슈타이너, 예, 이 친구까지 지금 퇴장으로 징계를 먹어서 이번 경기에 그 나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예, 근데 반면 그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션 적절하게 좀 설-, 섞어주면서, 어, 유로파랑, 어, 뭐 리그 일정 지금 뭐 승리 따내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상태죠. 어, 저는 이 경기 그 프랑크푸르트가 어, 원정이지만, 예, 그래도 그 분, 그 좋은 분위기 계속 이렇게 이어나갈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됨, 됐습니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영엔승 전 추천을 드렸고, 어, 지금 앞에 이제 중승 두 개가 있는데 <laughs> 중승 두 개 말고 이제 이번에는 강승부, 강승부 갈 만한 거 저는 추천, 추천을 드릴 게 뭐가 있냐면은 라이프치히랑 뮌헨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뭐 라이프치히의 그 골 결정력이 조금 이렇게 다시 살아났던 거에 대해서 저는 좋게 봤고, 그 다음에 뮌헨은 아직까지 조금 이렇게 수비에, 어, 수비 조직력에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고 있는 양 팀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뭐 공통점이 있다면은 뭐 날카로운 공격에 비해 뭐 상대적으로 수비가 조금 불안정하다. 예, 뭐 이 점을 좀 꼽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 다득점 경기 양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 오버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예, 배당은 일 점 칠일로 뭐 나쁘지 않습니다. 갈만한 배당이에요. 뭐 일 점 칠일 정도면은 충분히 껴서 갈만한, 예, 그런 배당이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거 그 이렇게 축구 자료를 이제 만들 생각인데, 어, 작년에도 만들었어요. 작년에도 만들었는데 이거 좀, 좀 보시는 분들만 보시고 조금 매니아층은 그 매니아층들만 보고 대중적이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그 이렇게 프리뷰 찍을 때도 그 자료를 놓고 찍고 싶은데 자료를 자료 안에다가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될까 지금 제가 그 혼자서 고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당분간만 이렇게 프리뷰로, 예, 프리뷰 띄워드리고 이렇게 뭐 읽어드리는 식으로, 예, 이렇게 영상을 좀 진행을 하-, 해볼 생각입니다. 예, 뭐 일단 조만간 뭐 제가 볼 때는 뭐 구월 안에 이렇게 그 축구 자료가 완성될 것 같아요. 예, 그 완성된 자료들, 예, 또 나오면은 다시 또 이제 자료 어떻게 보는지 뭐 소개 영상이라든지 뭐 그런 거 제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마지막으로 이제 스-, 그 이탈리아랑 스페인 뭐 몇 경기 없어가지고 한꺼번에 묶어버렸는데, 일단은 뭐 나폴리랑 삼프도리아 경기 먼저 볼까요? 이탈리아 경기. 예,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저는 나폴리 승 이거 사실상 초강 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밑에 인터밀란에 초강 주면서 이거 강으로 조금 내렸어. 근데 이거 충분히 갈만한 그, 그거라 생각을 해요. 갈만한 경기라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배당은 낮긴 합니다. 배당이 일 점 삼 배로 조금 낮긴 해요. 그래도 뭐 갈만한 경기라 생각을 합니다. 좀 일방적일 거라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일단은 그 나폴리가 지금 이번에 홈 첫 경기고 지금 출발이 별로 좋지 않은 나폴리 입장에서는 항상 그거 유벤투스랑 일, 이 등 다투던 그런 팀인데, 어, 지금 어, 시-, 성적이 별로 좋지 않죠. 일단 뭐 첫 번째 경기에서 피오, 피오렌티나 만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유벤투스까지 만나면서, 어, 일 승 일 패 기록하고 유벤투스한테 졌죠. 일 점 차로. 예, 이거 일 승 일 패 기록하면서 조금 출발이 조금 불편한 나폴리인데, 근데 그 나폴리가 삼프도리아 상대로, 삼프도리아가 진짜 좀 어중간한 팀이거든요. 진짜 항상 중하위권 머물고 있는 그런 팀인데, 어, 저는 삼프도리아 상대로 그렇게 그 좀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은 약간 좀 그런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나폴리 승, 예, 일 점 삼 배당, 예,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예, 두 번째로 스페인 경기입니다. 스페인 이제 라리가 경기인데 한 시 반에 그 레알 소시에다드랑 소시에다드랑 그 다음에 그 애틀레티코 마드리드, 에이티 마드리드, 그 <laughs> 애틀레티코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예, 꼬마죠. 예, 꼬마랑 경기가 있는데, 저는 이 경기 꼬마 영앤승 저는 추천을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그 꼬마의 모라타가 복귀를 했는데 아직 모라타가 나가지 못하고 있죠. 그, 저, 그 부상 때문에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코스타가 복귀를 했어요. 포-, 코스타 복귀한 뒤로 그 아무래도 이제 펠릭스랑 코스타 그 두 명을 좀 적절하게 쓰면서 그 에이티 마드리드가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아, 코, 그 코스타 복귀했다는 거 좀 깜빡하고 이거 원래는 이 점 오 언더로 픽을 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코스타 복귀했으면은 이거는 그 에이티 마드리드 가는 게 맞다고 저는 그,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은 그 소시에다드가 그 공격력이 굉장히 좀 어중간합니다. 지금 시즌 세 경기 했는데 그거 득점을 두, 그 두 개밖에 득점을 하지 못했어요. 그 세 경기 동안 그 이 득점밖에 못 해가지고.
어, 공격 라인이 굉장히 좀 애매한 팀인데, 그런, 근데 이제 이런 공격 라인 상대로, 어, 아무래도 좀 수비가 강한 팀들, 에, 뭐, 에이티 마드리드나 아니면 뭐, 헤타페 이런 팀들 만나면은 속수무책으로 좀 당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 모라타가 없지만, 그래도 그 에이티 마드리드에는 펠릭스랑 코스타, 어, 그 다음에 뭐, 코케도 있고, 뭐, 그 자원은 충분하니까, 득점 자원은 충분하니까, 에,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지금 그래도 에이티 마드리드 득점 잘 내주고 있어요. 에, 에이티 마드리드 그 사실상 지금 이런 그 소시다드의 공격력에 어, 실점을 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티 마드리드 승 저는 좋게 봤고, 어, 근데 이제 무승부 감안해가지고 영엔승으로 접근하는 거, 예, 추천을 드릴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시 사십오 분 이탈리아 경기 인터밀란이랑 우디네세 경기인데 저는 인터밀란 오늘 제일 좋게 봤어요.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경기에서 여-, 그 다 아셔야 될 게 그 지금 A매치 막 끝났잖아요. 막 끝나고 나서 이제 선수들이 복귀했는데, 강팀들 같은 경우 선수들이 이렇게 복귀했는데 그 이 선수들의 체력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거, 이건 좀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 전체적으로 그 감안을 하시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시점이. 일단은 뭐 인터밀란에 지금 루카쿠가 그 들어왔는데 루카쿠 굉장히 잘 데려온 것 같아요. 감독도 바꾸고 루카쿠까지 데려왔는데 어, 인터밀란 지금 루카쿠 굉장히 잘 데려온 것 같아요. 예, 루카쿠 같은 경우 지금 시즌 지금 몇 경기, 세 경기 했는데, 예, 혼자서 두 골 넣었어. 봐봐, 이 팀은 지금 <laughs> 세 경기 동안 두 골 넣었는데 이 팀은 한 선수가 두 골 넣었어. <laughs> 지금 득점 순위 오 위야. 공동 오 위로 지금 올라가 있어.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터밀란 그 이번 시즌 전력 굉장히 세기 때문에 어, 사실상 저는 우승 후보라고 봐도 그 이렇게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인터밀란 좀 좋게 보거든요. 사실상 나폴리보다는 인터밀란이 좀 더 좋지. 어, 일단 뭐 팀 성적은 당연히 일 등이죠. 이 승 영 패, 그 육 득 육 득실에 육 득에 일 실점. 아, 말이 오늘 좀 많이 꼬이네요. 예, 육 득에 일 실점 이렇게 기록, 그, 기록 중이고, 어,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 기복 굉장히 심해요. 여러분들, 그때 그 A, 그 에이씨 밀란이랑 했던 경기 보신 분 있나요? 에이씨 밀란이랑? 제가 이 경기 저번에도 말, 말씀드렸지만 풀 경기로 다 봤다 했잖아요. 아, 우디네세 진짜 경기하는 거 보면은 밀란 상대로는 좀 잘했어. 그래도 그나마 좀 잘했어. 근데 그 뭐 해야 되지? 밀란이 못했다고 해야 되지. 어, 우디네세가 잘했다기보다는 일단 뭐 주도권 자체는 밀란한테 있었지만 어, 그 우디네세가 그래도 이렇게 역습 같은 거 이렇게 꾸준히 해주더라고. 근데 그거 이제 스피드로 치고 달리면서 그 공 이렇게 치고 달리면서 역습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인터밀란한테 저는 통할 거라고 생각이, 생각을 들지 않아요. 어, 우디네세가 이렇게 득점하는 그 그림이 저는 그런 장면이 저는 인터밀란 상대로 아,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너무 공격 패턴이 극단적인 역습이라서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이거 인터밀란이 그냥 거의 한 구 대 일로 유리한 그런 경기가 아닌가. 배당도 일 점 삼팔이면 상당히 잘 받은 것 같고요. 예, 뭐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초강승으로, 예, 인터밀란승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프리뷰 그 경기들은 여기까지고, 어, 일단은 제가 조합도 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조합 한번 보겠습니다. 예, 맨날 이렇게 세 조합 준비했는데 매-, 세 조합 준비하니까 맨날 한 조합씩밖에 안 맞더라고. 예, 그래서 저는 올킬을 노려보면서, 예, 조합 두 개만 딱 가지고 왔어요. 어, 사실상 다른 경기들도 다 갈만한데 그 중에서 저는 몇 개 꼽아봤습니다. 일단 어, 열한 시에 레스터시티랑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 뮌헨 이거 삼 점 오 버, 그리고 인터밀란 우디네세 인터밀란 승 이렇게 해가지고 주력으로 삼 점 육팔 배 가지고 갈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조합으로 그 울버햄튼 첼시 이 점 오 오버에 그 다음에 맨시티 이마에 그리고 나폴리 승 이렇게 해가지고 부주력으로 사 점 일팔 배 예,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첼시 오버를 껴넣어가지고 배당이 조금 더 높죠. 예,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예, 뭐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고, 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어, 남은 추석 연휴, 어, 한가위 이렇게 잘 보내시고, 예, 본업으로 무사히 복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어, 차량 이렇게 멀리 가지고 가신 분들은 뭐 졸음운전 같은 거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좀 덥기 때문에 먹을 거 좀 많이 조심하세요. 예, 잘 익혀 드시고, 예, 그 다음에 좀 밖에 오, 실온에 좀 오래 있었다고 싶은 거는 그런 건, 그런 것들은 좀 먹지 마시고, <laughs> 예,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